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오늘은 삼성의 삼 나노 서버칩 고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최근 삼성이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. 그 삼성이 삼 나노 서버칩 제작에 들어갈 것이라고 밝힌 대목인데요. 이 아시다시피 삼성의 삼 나노 고객은 아, 비트코인 채굴용 칩을 만드는 중국 업체 판세미가 유일합니다. 아, 물론 삼성은 채굴용 칩 외에도 이 모바일 분야에서 복수의 대형 고객사가 있다는 발언을 했지만 아, 구체적으로 확인된 것은 없습니다. 아, 시장에서는 삼 나노 에이피의 복수 고객이 아, 구글과 퀄컴이 아닐까 추측하는 정도입니다. 아, 이런 상황에서 이번에 아, 삼성이 삼 나노 서버칩을 만들겠다는, 아, 만들게 됐다는 오피셜은 그 삼성의 첨단 노드 고객 확보에 힘을 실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아직 그 드러난 정보는 거의 없지만 이 퍼즐을 맞추듯이 미스테리 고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일단 그 이번 발표에서 눈에 띄는 점은 에이치비엠 메모리를 갖춘 서버급 프로세서를 삼성이 생산한다는 점이고 이 점 오 디 패키징을 함께 에이치비엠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. 이 아시겠지만 아, 지금의 파운드리 공정에서 최첨단을 의미하는 키워드가 아, 여기에 다 들어가 있는데 주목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. 이 삼 대 키워드는 바로 삼 나노, 에이치비엠, 이 점 오 디 패키징입니다. 아, 지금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핫한 분야는 챗지피티로 대변되는 생성형 에이아이인데요. 에이아이 칩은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큽니다. 이 로직 칩의 대면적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아, 기본적으로 에이아이 칩은 어, 서버용 칩이기 때문에 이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죠. 기능에만 천착하면 됩니다. 엔비디아 호퍼백, 그 에이치백 같은 경우는 어, 다이 사이즈가 팔백십사 제곱밀리미터 정도인데요. 인텔 서버 씨피유인 사파이어 래피즈의 두 배에 이릅니다. 이 삼성도 이번 그 서버양 삼 나노 칩 수주 사실을 밝히면서 칩이 업계에서 가장 큰 칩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. 사실 기본적으로 에이아이 칩은 큰데다 아, 메모리로 지디디알이 아닌 에이치비엠을 씁니다. 여기서 그 Chip on Wafer on Substrate라는 고급 패키징 기술이 필요한데요. 이 고급 패키징 기술은 로직 칩과 에이치비엠을 실리콘 기반 interposer라는 판에 한 번에 올리는 방법을 씁니다. 아, interposer 위에는 아, 메모리와 로직 반도체를 평면으로 놓기도 하고 수직으로 쌓기도 합니다. 그래서 투디와 쓰리디가 합쳐진 형태이기 때문에 이 점 오 디 패키징이라고 부르는 것이죠. 지금 티에스엠씨가 이 고급 패키징 설비 용량이 부족해서 아, 패키징 설비 확대에 나선 상태입니다. 이 삼성은 그 틈을 타서 에이엠디와 엔비디아에 아, 티에스엠씨가 만든 프로세서가 새겨진 웨이퍼를 받아서 아, 자신이 만든 에이치비엠과 칩을 같이 패키징하는 형태의 사업 제안을 했다는 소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. 아, 전공정은 포기하더라도 아, 삼성이 그 후공정만은 아, 막겠다는 의지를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에 아, 보낸 셈이죠. 삼성은 지난 칠월에 그 Cadence Live Korea 행사를 통해서 고급 packaging 기술의 활로와 관련해 이런 이런 예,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이 핵심은 아, 삼성이 만든 삼 나노, 오 나노 칩을 수직으로 쌓아 올리고 그 위에 메모리를 적층으로 하는 기술을 개발 중이란 것이 핵심이었는데요. 이 가장 눈에 띈 것은 이미 삼 나노 칩을 이 packaging 기술을 활용해서 에이치비엠과 함께 아, packaging하는 솔루션을 개발 중이라고 삼성이 밝힌 대목입니다. 당시에 삼성은 현재 그 테스트 칩을 만든 단계이고 삼 나노 칩 설계 업체와 양산을 목표로 이 packaging 기술을 개발 중이라고 어, 밝히기도 했습니다. 이 개인적으로는 삼성이 지난 칠월 Cadence Live Korea 행사 때 언급했던 이 업체가 이번에 삼성이 삼 나노 서버칩 수주를 했다는 그 업체와 같은 곳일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당시에도 삼성은 이 삼 나노 칩을 맡긴 업체를 지목하지는 않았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 고객이 어떤 업체일까 한번 유추해 보겠습니다. 이 프로세서와 메모리를 동시에 적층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한 개의 칩에 완전 구동이 가능한 제품과 시스템이 들어가는 system on chip인 에이피 업체는 당연히 아닙니다. 삼성도 미국의 서버 업체라는 정도는 밝혔기 때문에 에이피 업체는 아닌 것이 드러난 거, 셈이죠. 결국 그 엔비디아, 에이엠디, 인텔 같은 기존 프로세서 업체이든지 아니면 아, 기존 프로세서 업체의 칩 대신에 아, 자신의 서버나 시스템에 최적화된 칩을 새롭게 설계하는 신생 반도체 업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런 곳에는 아마존이나 구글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아, 기존 씨피유, 지피유 업체인 골리앗에 대응하는 그 다윗격인 스타트업일 수도 있다는 생각입니다. 실제 삼성이 그 에이치피씨 어, 전문 어, 제작 노드라고 밝힌 그 사 나노 에스에프 포엑스 노드의 첫 고객이 미국의 에이아이 스타트업인 그로크로 드러났었죠. 이런 것처럼 삼 나노 고객도 기존 메이저 업체가 아닌 스타트업일 개연성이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이 부분에서 또 봐야 할 게 에이디 아, 테크놀로지라는 어, 디자인 하우스의 존재입니다. 이 디자인 하우스 업체가 삼 나노 칩을 삼성에 맡긴 미스테리 미국 회사를 위해 설계한다는 점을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. 이 아시다시피 디자인 하우스는 아, fabless 기업이 설계한 제품을 각 파운드리 생산 공정에 아, 적합하도록 최적화된 디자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맡습니다. 한마디로 그 디자인 하우스는 이 fabless가 만든 설계도를 파운드리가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도록 다양한 기술 지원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. 이 fabless와 파운드리 사이 가교 역할을 맡고 있는 게 바로 에이디 테크놀로지와 같은 디자인 하우스입니다. 이 에이디테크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 칩을 삼성에 맡긴 미국 고객의 리스트를 더 좁힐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. 이 에이디테크 같은 경우는 어, 티에스엠씨와 삼성 양쪽 진영을 모두 경험해본 드문, 어, 경험해본 경험이 있는, 어, 디자인 하우스인데요. 설립 이후에 십오 년간은 티에스엠씨 파트너였고 이천십구 년 이후에는, 어, 삼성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. 이 중요한 포인트가 에이디테크, 어, 날로지가 에이알엠 승인 설계 파트너라는 점입니다. 그런 만큼 서버 씨피유가 아마도 에이알엠 아이피를 기반으로 만든 칩일 가능성이 큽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엑스팔십육 계열의 에이엠디는 이번 삼성의 서버 칩 수주 가능 fabless에서 빼도 된다는 생각입니다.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에이알엠 기반 서버 칩을 내놓았죠. 그레이스입니다. 아, 다만 엔비디아와 같은 메이저 업체의 경우는 디자인 하우스의 도움 없이도 파운드리와 직접적인 소통을 하기 때문에 엔비디아도 아닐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. 또 에이디테크의 매출 사이즈 같은 것을 보면 아마존이나 대형 서버 업체 가능성도 개인적으로는 좀 낮다는 생각입니다. 아, 그런 맥락에서 보면 사 나노 서버 칩을 삼성에 맡긴, 아, 미국의 그로크, 캐나다의 그 텐스토렌트와 같은 에이아이 신생업체일 가능성이, 어, 크다는 생각입니다. 이번에 그 서버 삼 나노 서버 칩이 삼 나노 어떤 세대, 어떤 노드를 사용할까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삼성은 이때까지 그 삼 나노 초기 버전인 에스에프 쓰리 이, 지에이이라고도 하죠. 에스에프 쓰리 이 공정 기술을 이용해서 암호화폐 채굴, 어, 칩을 만들어 왔습니다. 삼성은 내년에 삼 나노 이 세대 버전인 에스에프 쓰리 공정 기술을 출시하는데요. 이 노드는 동일한 셀 타입 내에서 어, gate all around 장치의 nanosheet 채널 폭을 다양하게 해서 추가적, 추가적인 설계 유연성을 제공하는 게 특징입니다. 이 에스에프 쓰리가 에스에프 쓰리 이에 비해서 성능 전력 등에서 더 낮기 때문에 이 노드를 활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생각입니다. 아, 물론 삼성은 내후년인 이천이십오 년에 삼 나노 삼 세대 버전인 에스피 쓰리 피 노드도 내놓습니다. 아, 그래서 다른 서버 업체의 삼 나노 칩 출시 현황을 봐가면서 실제 삼 나노 어떤 노드를 적용할지를 아마, 아, 최종적으로 낙점할 것으로, 어, 보고 있습니다. 어찌됐든 삼성 입장에서는 삼 나노 서버 칩 수주는 반길 일입니다. 가장 첨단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고 실제 칩을 대량으로 제작하면서 제조 프로세서를 개선할 수도 있습니다. 또 그간 많이 만들어 왔던 에이피가 아니라 씨피유 등 서버 큰 칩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다는 생각입니다. 삼성이 티에스엠씨와의 기술 격차를 좁혀나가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입니다. 삼성은 특히 사 나노부터 서버용 전문 노드를 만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고무적이라는 생각입니다. 오늘은 삼성의 삼 나노 서버 칩 고객이 누구일까에 대해서 한번 이래저래 따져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